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IT기기와 신발을 리뷰하는 남자 신발놈미스의 조씨입니다. 드디어 갤럭시S24 시리즈가 공개되었습니다. 1월 넷째 주 소식에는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삼성의 차기 플래그십 스마트폰인 갤럭시S24 시리즈가 지난주 공개되었습니다. 갤럭시 AI는 통화 중 양방향으로 실시간 통역, 국내외 주요 모바일 메신저 앱에서 실시간 번역이 가능합니다. 한국어를 비롯해 중국어, 영어, 프랑스어, 독일어, 힌디어, 이탈리아어, 일본어, 폴란드어, 포르투갈어, 스페인어, 태국어, 베트남어 등 17개 국가 15개 이상 언어를 지원합니다. 갤럭시 S24는 6.2인치 풀 HD 플러스 flat 디스플레이, 엑시노스 2400, 5000만 화소 카메라, 8GB 램, 4000mAh 배터리를 탑재하였으며 256GB 기준 115만 5천원, 512GB 모델은 129만 8천원입니다. 이어서 갤럭시S24 플러스 모델은 6.7인치 쿼드 HD 플러스 flat 디스플레이, 엑시노스 2400, 5000만 화소 카메라, 12GB 램, 4900mAh 배터리를 탑재하였으며 256GB 기준 135만 3천원, 512GB 기준 149만 6천원입니다. 갤럭시S24 울트라는 6.8인치 쿼드 HD 플러스 flat 디스플레이, 갤럭시용 스냅드래곤 8 3세대 모바일 플랫폼, 2억 화소 카메라, 12GB 램, 5000mAh 배터리를 탑재하였으며 256GB 기준 169만 8,400원, 512GB 기준 184만 1,400원, 1TB 기준 212만 7,400원입니다. 이번 시리즈는 웹서핑, SNS, 유튜브 등 사용 중 궁금한 사안이나 정보 확인 시 어느 화면에서나 동그라미를 그리기만 하면 검색을 시도하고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S24 시리즈의 국내 사전 판매는 1월 25일까지 진행되며 1월 31일부터 전세계 순차 출시됩니다. 삼성전자가 갤럭시S24 시리즈에 추가한 새로운 인공지능 기능들을 2025년까지만 무료로 제공할 가능성이 있다고 외신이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삼성은 2025년까지 모든 갤럭시 AI 기능을 무료로 제공하고 2026년부터 일부 기능을 유료 구독 서비스로 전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갤럭시S24 시리즈에는 실시간 통역, 번역, 구글 서클 투 서치, 노트 어시스트, 향상된 음성 녹음, 생성형 편집 등 다양한 AI 기능들이 탑재되었습니다. 이 중 어떤 AI 기능들이 유료화로 전환될지는 불분명한 상황이며 클라우드 없이 on-device AI 기반으로 제공되는 실시간 통역, 번역 기능은 계속 무료로 제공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한편 삼성은 올해 안에 약 1억 대 모바일 기기에 갤럭시 AI를 탑재할 계획입니다. 또 1분기 중 One UI 6.1 업데이트를 통하여 갤럭시 S23 시리즈, 갤럭시 Z 플립 5, 갤럭시 Z 폴드 5, 갤럭시 탭 S9 시리즈에 먼저 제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글이 삼성전자와 협력해 갤럭시 S24 시리즈의 생성형 인공지능 제미나이를 통합했다고 밝혔습니다. 구글에 따르면 갤럭시 S24 시리즈에는 multimodal AI 모델인 제미나이 프로, 이마젠 2가 탑재되었는데 multimodal로 구축된 제미나이는 텍스트, 코드, 이미지, 영상 등 다양한 유형의 정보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사용자는 삼성 노트, 음성 녹음기, 키보드 앱에서 제미나이 프로를 사용하여 향상된 요약 기능을 활용할 수 있으며 이마젠 2를 사용하면 갤럭시 S24 갤러리 앱 내에서 생성형 편집 기능을 사용해 유용한 사진 편집 기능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진이 조금 기울거나 배경화면이 잘려나간 경우 AI가 잘려나간 사물의 일부 이미지를 메꾸어 자연스러운 사진을 완성해주며 사진 내 피사체를 이동하거나 크기를 조정하고 싶을 경우에는 해당 피사체를 길게 눌러 자유롭게 편집할 수 있습니다. 한편 구글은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 삼성이 가장 큰 모델인 제미나이 울트라를 테스트하는 최초 고객사 중 한 곳으로 참여하게 될 것이라 밝혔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최신 윈도우 11 preview build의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 찍은 사진과 스크린샷을 바로 편집할 수 있는 기능을 새롭게 추가했다고 외신이 보도했습니다. 설정, 블루투스 및 장치, 모바일 장치로 이동하여 PC에 휴대폰을 액세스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하면 Cross Device Experience Host 업데이트가 자동으로 설치되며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면 안드로이드 장치에서 새로운 사진이나 스크린샷이 캡처될 때마다 윈도우 11 PC에서 즉시 알림을 받게 됩니다. 알림을 클릭하면 캡처 도구에서 이미지를 다양한 기능을 사용해 쉽게 편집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윈도우 11 Insider Preview Build 23619를 실행하는 카나리아 및 개발자 채널의 윈도우 인사이더에 새로운 기능을 점진적으로 배포하고 있으며 마이크로소프트는 피드백을 바탕으로 새로운 기능을 정식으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한편 새로운 기능은 작년 9월에 발표된 원격 캡처를 통한 Phone Link Experience 기능을 대체할 예정입니다. 자, 여기까지 1월 넷째 주 IT 소식들을 전해드렸습니다. 엄청난 인기로 울트라 1TB는 입고 지연까지 예상되는 상황인데요. 1월 넷째 주 IT 소식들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에게 IT기기와 신발을 리뷰하는 남자, 신발로 미세 조씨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